똑같이 해주세요. 똑같이.
아니지, 오른쪽 가르쳐야지.
홍승현, 이은서, 예서, 예서? 이하영, 아, 아 김나연, 고은비, 이하영, 이혜서, 어, 이혜서, 김나연, 어, <laughs> 어, 박미래, 고은비,
아니 왜 내 책이야?
김,
누나 좋아하구나.
고영, 어, 박미래, 박미래, 박미래. 좀만 더 열어, 좀만 더 열어. 스톱, 스톱. 어, 그쪽 상대 반대쪽 살짝 열어줘. 여러분들 옆에 보시면 통로가 하나, 두 개 있지. 그리고 앞에나 뒤에 활용해서 세 개를 활용해서 여러분이 나올 거야. 임지환. 어, 여기 보이지 말고 의식하지 말고. 아, 인간적으로. 어. 자, 요런 식으로 가는데 조금 더 빠르게 이번에는. 아니, 아니, 아니. 아.
자, 그러다가 내가 박수 치면 요 앞에다가 요 문으로 튀어나오려고 그래야 돼. 뒤로 가. 세 명 다. 자, 하나, 둘, 셋. 어. 어. 자, 인사.
안녕.
아니, 인사하세요. 너 학교 나오는 거 즐겁니? 학교 나오는 거 즐겁냐고.
네.
너무 맨날 대답하고 있어.
너무 외로웠어요.
인사.
감사합니다.
그냥, 그냥 올려버려. 야, 제일 잘생긴 사람. 와.
문 열어. 왜?
찍고 있는 거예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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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고 있는 거예요?
이거는 그냥 한번 그냥 임의처럼 해보는 거니까 뭐 신경 쓰지 마시고.